안녕하세요. 오늘 음, 여러분과 함께 좀 깊게 파고들어 볼 이야기는요. 바로 버크셔 해서웨이입니다. 그 성공 엔진이라고 불리는 보험 사업, 특히 float라는 것에 좀 집중해 보려고 해요.
네, 반갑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사양길을 접어든 섬유회사가 어, 보험업을 발판으로 해서 세계적인 거물이 됐을까요? 그 비밀의 열쇠 오늘 한번 같이 찾아보시죠.
네, 좋습니다. 이 버크셔 성공 신화의 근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죠.
네. 바로 그 독특한 보험 사업 모델이 오늘의 핵심 목표입니다.
여기서 float라는 걸 먼저 좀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아, 네. 그게 뭔가요?
보험사가 이제 보험료를 먼저 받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음, 사고가 나면 보험금을 지급하는데 그 지급하기 전까지 잠시 보유하게 되는 돈, 이게 바로 float입니다.
아, 그 시간차 때문에 생기는 돈이군요.
네, 맞아요. 회계상으로는 이게 부채로 잡히거든요. 나중에 줘야 할 돈이니까요.
그렇죠. 빚이죠.
근데 실제로는 이걸 어, 투자에 활용할 수 있는 일종의 자본인 셈이죠. 워렌 버핏이 바로 여기서 음, 엄청난 기회를 본 거예요.
어떤 기회였을까요?
고객들한테서 돈을 빌리는 건데 어, 이자가 없어요. 심지어는 돈을 받으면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금리로 빌리는 것과 같다고 본 거죠.
와, 마이너스 금리라니 흥미롭네요. 근데요, 어, 다른 보험사들도 float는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버크셔의 float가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아, 아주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네, 다른 보험사들도 당연히 있죠.
그렇죠.
하지만 버크셔가 진짜 특별한 이유는요. 단순히 그 float를 활용하는 데 그친 게 아니에요. 보험 본업 자체에서, 그러니까 보험료를 받고 보험금을 내주는 그 과정 자체에서 꾸준히 이익을 내왔다는 점입니다.
보험 본업에서 이익이요?
네, 이걸 underwriting 이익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보험료 수입만으로 보험금 지급하고 또 사업비 쓰고도 돈이 남는다는 거죠.
아, 그럼 float를 조달하는데 비용이 안 드는 거네요. 오히려 돈을 벌면서.
바로 그겁니다. 비용이 사실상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버크셔 float의 진정한 힘이고 다른 회사들이 따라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이야, 그러니까 float 자체보다 그 float를 거의 공짜로 혹은 수익을 내면서 확보하는 그 능력, 그게 핵심이군요.
정확합니다.
버핏은 그럼 처음부터 이걸 다 계획했던 걸까요?
음, 처음부터 완벽하게 그림을 그렸다고 보긴 어렵겠지만 적어도 천구백육십칠 년에 내셔널 인뎀니티라는 작은 손해보험사를 인수할 때부터 이런 가능성을 염두에 뒀던 것 같아요.
아, 그 섬유회사 시절에요.
네, 이후에 가이코나 제너럴리 같은 이제 큰 보험사들을 인수할 때도 보면 그냥 막 덩치만 키우려 한 게 아니에요. Underwriting, 그러니까 보험 심사 능력이 뛰어나서 꾸준히 이익을 낼 수 있는 회사를 딱 골라서 인수한 거죠.
기준이 명확했네요. 단순히 규모가 아니라 수익성.
그렇죠. 그렇게 수십 년간 float를 쌓아왔는데
지금은 그 규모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강점들을 가지게 된 건가요?
규모는 뭐 어휴, 상상을 초월합니다. 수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수백조 원에 달하죠.
수백조요. 와.
네. 이 막대한 자금으로 이제 코카콜라나 애플 같은 우량 주식에 대규모로 투자할 수도 있고 비엔에스에프 철도 회사 같은 큰 기업을 통째로 인수할 수도 있는 거죠.
그게 다 float 덕분이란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기간이에요.
기간이요?
네. 특히 장기보험 계약에서 나오는 float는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크게 흔들리지 않아요. 이걸 인내 자본이라고도 부르는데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할 수 있게 해주죠.
음, 단타가 아니라 장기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힘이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용이 거의 없거나 오히려 수익을 내면서 조달하고요. 마지막으로 유연성도 빼놓을 수 없어요.
유연성이요?
네. 이 돈이 어떤 특정 용도에 묶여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 그때그때 가장 좋아 보이는 투자 기회에 유연하게 투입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규모, 기간, 비용, 유연성. 정말 막강한데요? 그럼 이 float를 가지고 버크셔는 구체적으로 어떤 성과를 냈나요?
대표적인 게 이제 말씀드린 코카콜라, 애플 같은 우량기업 주식 장기 투자죠. 또 비엔에스에프 철도회사나 시즈캔디 같은 알짜 기업들을 아예 통째로 사들이는데도 이 float를 아주 잘 활용했습니다.
아, 기업 인수에도요?
네. 결국 보험 사업이 저비용 자금을 안정적으로 착착 공급해주고 투자 사업은 이 돈을 잘 굴려서 부를 계속 키워나가는 거죠. 완벽한 선순환 구조를 만든 거예요.
보험과 투자가 서로 시너지를 내는 거군요.
네. 거기서 강력한 복리 효과가 발생한 거고요.
그럼 이 보험 사업이 단순히 돈을 벌어다주는 사업부가 아니라 버크셔 전체 성장을 이끄는 핵심 동력이자 투자 엔진 역할을 한 셈이네요. 이게 버크셔라는 회사 전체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그게 바로 음, 벅셔가 자랑하는 철옹성 같은 재무 안정성의 기반이 됐습니다.
아, 재무 안정성.
네. 예를 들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다른 회사들은 다들 자금난 때문에 움츠러들었잖아요.
그렇죠. 힘들었죠.
근데 벅셔는 오히려 이 풍부한 float 덕분에 골드만삭스 같은 위기에 빠진 우량 기업들에 아주 유리한 조건으로 투자를 할 수 있었어요. 위기를 기회로 만든 거죠.
와, 남들이 위기일 때 오히려 기회를 잡는 힘.
네. 결국 이 보험 사업은 벅셔 성장의 핵심 동력이면서 동시에 위험을 신중하게 관리하는 벅셔 특유의 기업 문화의 초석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벅셔 해서웨이의 성공의 진짜 비결은 단순히 뭐 워렌 버핏이 투자를 잘했다 이게 아니라 이 독특한 보험 투자 시스템 자체에 있다고 봐야겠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뛰어난 보험 운용 능력으로 막대한 저비용 float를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이걸 또 현명하게 잘 배분해서 투자하는 것. 이 시스템 자체가 하나의 강력한 경쟁 우위예요.
경쟁 우위요?
네. 다른 경쟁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일종의 경제적 해자, moat인 셈이죠.
성을 둘러싼 강처럼 기업을 외부 위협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 해자.
네. 그러니까 엄격한 underwriting 규율, 꾸준한 float 창출 능력, 그리고 현명한 자본 배분, 이 세 가지가 딱 맞물려서 돌아가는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음, 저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뭘까요? 어떤 기업을 볼 때 그냥 겉으로 보이는 사업만 볼 게 아니라 그 사업을 돌아가게 만드는 자금 조달 방식, 그 독창성을 좀 눈여겨봐야 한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버크셔는 어떻게 보면 부채로 여겨질 수도 있는 보험 float를 강력한 전략적 자산으로 완전히 탈바꿈시킨 거니까요.
정말 대단하네요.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버크셔가 보험업에서 float라는 어떻게 보면 숨겨진 보물을 찾아냈듯이 혹시 우리가 일하는 산업이나 아니면 아주 일상적인 업무 프로세스 안에서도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 속에 예상치 못한 가치 창출의 기회가 숨어 있지는 않을까요?
아, 평범해 보이는 것 속에 기회가 있을 수 있다.
네, 어쩌면 그런 평범함 속에 비범한 전략적 이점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께서 각자의 영역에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오늘 버크셔 해서웨이의 보험 사업과 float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